안녕하세요, 여러분. SAS 프로그램 강의 이기석입니다. 기초 제팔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가설 검정 방법에 대해서 한 차례 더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겠습니다. 지난 제칠 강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론적인 거를 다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예제로 가설 검정을 하는 것을 한번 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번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에서 우리가 univariate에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서 우리 여기서 가, 가설 검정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가설 검정하는 것이 어떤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확실히 이해할 것 같아서 여기에 여, 여러분들 아, 어떻게 하는 것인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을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일 번 가설 검정하는 방법의 일 번 하느님 모수 true parameter에 대한 귀무가설을 세운다. 하나님 모수에 대한 귀무가설을 세운다는 것이 가장 처음이겠죠. 그죠? 가장 처음에 와야 될 순서겠죠. 귀무가설, null hypothesis라고 하는데 귀무가설인 어, 귀무가설이 무엇이냐, 이걸 먼저 이제 우리가 설정을 해야 되겠죠. 어, 예제로 위 평균 회귀 모형의 계수인 뮤에 대한 귀무가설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한다면요. 우리 평균 회귀 모형 배웠잖아요. 뮤가 있고 epsilon i가 있는 xi는 뮤 플러스 epsilon i고 여기서 하느님 모수가 뮤죠. 그죠? 그러니까 평균값이 뭐냐? 하느님은 알고 계시지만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하느님 값 뮤가 mu not equal 제로라고 한 거는 내가 생각하기에 하느님 값 뮤가 영이 아니냐. 그래가지고 mu not을 씁니다. 그래서 mu equal 영이라고 하는 거하고 다르죠. 왜 이렇게 쓰느냐? 어, 뭐 미국에서도 다 이렇게 써요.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mu not이라고 귀무가설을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왜 그러냐? mu equal 영이라고 하면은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잘 알아. 뮤가 영이야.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고 mu not이라고 하면 내가 생각하기에 하느님과 뮤가 영이라고 생각해 하고 어, 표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표기가 mu equal 영이 아니라 mu not equal 영 그래놓고 이제 귀무 이 귀무가설을 테스트를 하는 거죠. 검정을 하는 거죠. 두 번째 해야 되는 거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해요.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어떻게 구하느냐? 추정치 여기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추정치가 뭐겠어요? 뮤의 추정치 x바죠. 그래서 x바 빼기 임계치, 임계치는 일 점 구팔 아니면 뭐 일 점 구팔이 넘든지 그렇게 일 점 구팔이라고 우리 많이 쓰잖아요. 그거 구십오 퍼센트 임계치, T distribution의 임계치, 구십오 퍼센트 임계치. 그 다음에 거기다가 뭘 곱하냐면 추정치의 표준 오차, 우리 표준 오차 univariate, 그 PROC univariate에서 나왔죠. 그 추정치의 표준 오차를 곱해서 빼고 추정치에서 그 다음에 한 번은 더해요. 추정치 더하기 임계치 일 점 구팔 곱하기 추정치의 표준 오차, 이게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모형이든지 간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추정치가 얼마야? 그래서 x바가 됐든 b가 됐든 이제 회귀 분석하면 b가 될 텐데 b가 어떻게 됐든 그 상관없이 그렇게 임계치 일 점 구팔 곱하고 추정치의 표준 오차, 요거는 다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꼭 외워두세요. 추정치 마이너스 임계치 곱하기 추정치의 표준 오차라고 오른쪽 편에는 이제 플러스로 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 우리가 어, 지난 칠 강에서 계산한 거 그 숫자를 그대로 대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표기로 하면, 식으로 하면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x바 빼기 일 점 구팔 곱하기 이게 추정치의 표준 오차죠. square root 해가지고 n분의 s제곱 x 플러스 일 점 구팔 곱하기 n분의 s제곱 square root 이렇게 쓰인 게 이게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식으로 한 거고 그 다음에 여 밑에 있는 거는 아예 숫자로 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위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아직도 아직도 뭐냐, 이거는 확률 변수 random variable이고 밑에 거는 random variable이 아닌 확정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일 점 영일오사오 이게 x bar였어요. 여러분들 한번 되돌아보세요. 일 점 영일오사오가 x bar였고 빼기 일 점 구팔 곱하기 square root n분의 s 제곱이 영 점 일일삼삼일. 그래서 이제 그걸 빼면 되고 이 오른쪽에는 더하면 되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아, 하한이라고 그러는데 그 밑에 설명이 있지만 구십오 퍼센트의 lower bound는 영 점 칠구일일 하한, 그 다음에 상한 upper bound는 일 점 이삼구팔. 그래서 이제 이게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우리가 제대로 실제 숫자로 구한 겁니다. 그 다음엔 뭐 하느냐? 귀무가설을 그냥 검정하면 됩니다. 귀무가설 mu not equal 영이 구십오 신뢰 구간 안에 있어요, 없어요? 저 안에 없죠. 영 점 칠구일일이 하한이니까. 그러니까 요 귀무가설은 어떻게 해요? 기각하죠. 당연히 우리 mu equal 얼마였어요? mu equal 뭐로 시작했죠? 일 점 영으로 시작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기각해야 되죠. 그러면 귀무가설 mu not equal 일 요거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있어요, 없어요? 있죠. 당연히 일 점 영은 거기 들어가죠. 그죠? 그러니까 기각 못함. 그래서 아주 쉽습니다. 귀무가설은 귀무가설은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설정해 놓았으면 어, 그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무언지 설정해 놨으면 귀무가설은 아주 쉬운 중, 쉬운 주먹쥐죠. 그냥 어, 들어가 어, 그럼 기, 저, 기각 못해. 어, 없어? 그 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안에? 그러면 기각 이거죠.
여기서는 똑같은 거지만 조금 다른 방법으로 t 값을 계산해서 이제 t 값을 가지고 귀무가설을 이제 테스트하는 거, 그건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하느님 모수에 대해서 mu에 대해서 mu naught equal 얼마, 뭐로 귀무가설을 할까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여기서는 t 값을 아예 구하는 겁니다. 어, t 값을. 그래서 x bar 우리 값 알잖아요. mu naught은 이제 귀무가설 값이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계산하는 겁니다. 어, n분의 s square를 square root로 씌운 거 이것도 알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놓고 계산해 봤어요. 그랬더니 mu naught equal 영인 경우에는 팔 점 구육이 나오고 t 값이 귀무가설 mu 제로 equal mu naught equal 일인 경우에는 영 점 일사. 어, 뭐 당연하죠. 일 점 구팔하고 일. 마이너스 일 점 구팔에서 일 점 구팔 사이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아니에요. 그죠? t 값이 일 점 구팔에서 일 점 구팔인데 팔 점 구육은 오른쪽으로 아주 멀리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안에 없으니까 일 점 구팔에서 일. 마이너스 일 점 구팔에서 일 점 구팔까지 사이에 그러니까 이거는 기각되고 마이너스 일 점 구팔에서 일 점 구팔 사이에 영 점 일사는 있네요. 그러니까 기각 못함. 똑같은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죠. 검증 결과가, 저 hypothesis testing 결과가. 근데 t 값에 <laughs> 이걸 t 값으로 하는 거는 좀 불편하죠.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한번 딱 구해놨으면 이제 뭐 귀무가설이 무엇인지 간에 바로 기각, 기각 못함, 기각, 기각 못함 바로 할 수 있는데 t 값을 구해, 이용할 때는 t 값을 계속 계 산해야 되죠. 그죠? 어, 귀무가설이 달라질 때마다 바로 계산해야 되는 이런 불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뭐 똑같은 univariate 가지고서 할 건데요. 조금 다른 어, 프로그램을 이제 소개합니다. 그래서 어, 저 칠 강의 칠 번 그거하고 비슷하지만 약간 달라요. N은 이백이고 seed는 오육칠팔, 그 다음에 seed는 어, 오육칠팔이고 mu는 십이고 어, 전에는 일이었는데 xsum은 이제 초기화한 거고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randnor라는 function을 써가지고 x는 mu 더하기 e, mu 더하기 e, e가 epsilon i죠. 그래서 xsum 똑같이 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xbar을 또 구합니다. xsum을 j로, 그러니까 do loop이 돌아갈 때마다 j가 바뀌잖아요. 일에서 그 다음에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요걸 다 돌아갈 때마다 xbar을 한번 구해보자. 그래서 이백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이백이 됐을 때는 사실은 univariate, proc univariate에서 구한 x bar 값하고 똑같아야죠. 그죠? 우리가 여기서는 직접 구한 거예요. do loop을 써서. 그래서 그거하고 똑같이 진화하죠. 아웃풋은 우리가 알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proc univariate 하고 data equal x data에서 어, 똑같습니다. 그죠? proc print 이것도 여러분들 아는 거예요. 그죠? print 해라. 그래서 아무튼 요 J하고 X sum하고 X bar를 매번 do loop이 돌아갈 때마다 기억해 놨으니까 그거 한번 기억한 거를 프린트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한 거고, proc gplot은 처음 보는 거죠. 그죠? X 데이터를 써서 proc gplot의 syntax는 그 다음에 plot이 와야 됩니다. plot이 오는데 x 곱하기 j, x star 곱하기 star 그리고 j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 왼쪽에 있는 변수 x가 무슨 축? y축에 와야 되고 세로축. 그 다음에 스타 오른쪽에 있는 j가 x축, horizontal axis, 평면 평면의 x축에 와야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는 gplot에는 symbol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symbol value, value가 뭐냐? x값, x값, 저 y축에 있는 x값은 뭐로 표시하나? 스타로 표시하나? 뭐로, 뭐로 플러스 사인으로 표시하나? 여기서는 dot입니다. 점으로 표시해라. 이거고. In, uh, interpolation, 이거는 interpol만 써도 되는데 value에서는 v만 써도 돼요. interpolation은 그냥 다 쓰지 말고 i만 써도 됩니다. 이거는 뭐냐? 점점으로 이걸 연결할까 그냥 놔둘까, 연결하지 않고 놔둘까 이겁니다. 이게 없으면은 점점이 연결이 안 됐고 이건 join 하라, 이거는 연결을 하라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 칼라는 다 알죠? <laughs> 칼라는 색깔. 칼라는 무슨 칼라를 할까요? 이거 C만 써도 됩니다. 이 C equal blue라 그러면 파란색으로 해라 해가지고 run 하고 quit 하는데 이 quit은 아, 여러분들 우리 뭐 처음 보던가요? quit은 안 쓰면 두 번 <laughs> 프린 저기 이 그래프를 그래 plot을 두 번 해서 어 그냥 확실하게 한 번만 해라. 그래서 quit을 썼습니다. 뭐 나간다, 이제 나간다는 것이 거기에서 나간다, plot 아, gplot에서 나간다 이런 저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설명하는 거를 썼는데 여러분들 내가 설명한 대로 뭐 아주 쉽죠. 어, 단 그 우리가 못 봤던 거 음, do loop이 돌 때마다 xbar를 계속 구해내는 거, xbar를 구해서 xbar 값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걸 좀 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구해라 이렇게 xbar equal xsum 나누기 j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있는 뭐 univariate 지금 아, 우리 알고요, 그죠? 프린트하는 거 설명했고 gplot도 이제 설명해서 여기서 어, value 대신에 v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interpolation 대신에 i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color 대신에 c만 써도 되죠. 그래서 요거는 음, 뭐 프로그램을 바로 어, 사스에 한 거를 그대로 어, 스크린 캡처 해가지고 올린 겁니다. 자, 이게 결과인데 한번 봅시다. Univariate 하면 이제 평균이 나오죠. 그죠? 평균이 나오고 어, 그 밑에 있는 아웃풋은 그 do loop 안에 있는 것들을 이제 이백 개를 프린트 해라 해가지고 앞에는 잘라내고 <laughs> B에 뒤에 있는 이백 번 어, 다, 저, 때, 어, 거기에 있는 것만, 그 페이지에 있는 것만 이제 해봤어요. 평균값 구 점 구삼팔오팔육 이렇게 해서 이백 개 샘플인데 평균값이 구 점 구삼팔육, 원래 하느님 값은 얼마? 십이죠. 그죠? 십인데 뭐 그런 대로 십, 십이니까 가깝게 평균값이 나온 거죠. 그죠? 자, 우리가 계산한 거, do loop에서 계산한 거 봅시다. 이백 번째 구 점 구삼팔육 똑같죠. 그죠? 그리고 사사칠팔은 반올림 해가지고 이제 없어지고요. 그래서 구 점 구삼팔이 똑같이 나왔죠. 그죠? 그럼 그래야죠. 당연히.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백 개의 샘플을, 우리가 얻은 샘플을 한번 plot을 해본 거죠. 여기 Y축에 보면 십이 있잖아요. 그죠? 십이 거의 중앙에 있죠. 그죠? 십이 평균값이니까, 하나님 평균값이니까 그 주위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value가 점이니까 이 점은 좀 큰 점이죠. 그죠? 그리고 join 했으니까 i equal join 해서 이제 점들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죠? 연결이 돼 있고 그 다음에 blue고, 색깔은 blue고. 그래서 보면 y, 아, x, 어, y축에는 x라고 써, 써 있고 십삼 그 위에 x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백 바로 밑에 j라고 써 있죠. 그죠? x축 값은 j 값이고 어, 세로축 값, y축 값은 x다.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네, 팔 강 이제 여기서 마치는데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